보통 아마추어 분들의 착각은 여기서 엄청나게 힘을 주면은 비거리가 멀리 나갈 거라는 그런 착각이 있어요. 누구 머리가 있으면은 찰싹 이렇게 때리는 느낌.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볼 스피드는 크게 늘어났죠. 비거리도 많이 늘어났고요. 10m 정도 늘어났고요. 안녕하세요. 어썸골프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도 골프 연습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KPGA 투어 프로 소범준 프로라고 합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단순히 비거리를 내려고 하면은 힘을 엄청나게 많이 주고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요렇게까지 힘을 줄 필요가 없거든요. 오늘은 힘 안 주고 어떻게 하면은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힘을 주고 엄청나게 세게 치려는 경우가 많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막 이 공 쪽으로 온 힘을 다해서 요런 식으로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쳐서도 비거리는 멀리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요렇게 한 몇 달 되면은 여러분들의 디스크나 엘보가 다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실내 연습장에서 레슨을 할 때 제 회원분들이 똑딱이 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실내 연습장에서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 똑딱이 칠 때도 공이 되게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스크린을 보면은 공이 꽤 멀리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욕심이 생겨서 공을 이 똑딱이 구간에서도 엄청나게 세게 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다가 한 1, 2주 있다가 갑자기 아, 프로님 저 갈비뼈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갈비뼈가 나가신 분들이. 이렇게 힘을 주고 치면은 여러분들 갈비뼈도 나갈 수 있고 디스크에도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최대한 안 주고 효율적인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느낌으로 효율적으로 스윙을 하는 거냐면 손목 스냅을 이용하면서 이 공을 찰싹 하고 채찍질하는 느낌, 찰싹 하고 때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일단 두 가지 스윙을 비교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힘을 주고 치는 느낌. 자, 제가 오늘 허리도 안 좋은데 엄청나게 세게 쳤거든요. 근데 어쨌든 비거리 멀리 나가는 것 같죠? 비거리 멀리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치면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한 달 있다가 여러분들의 디스크가 전부 다 나가게 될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힘 안 주고 찰싹 내가 기술만으로 세게 때리는 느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실질적으로 한 3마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비거리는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가죠. 저는 세게 진짜 때리지 않았습니다. 세게 때리지도 않았는데 비거리가 비슷하게 가요. 이렇게 쳐야 효율적으로 내가 일정하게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투어 프로들을 보면 비거리가 전부 다 멀리 나가죠. 멀리 나가는데 그 아무도 막 부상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이 온 힘을 다해서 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을 겁니다. 물론 파5에서 two on 할 때 빼고는 웬만하면은 다 70%의 힘으로 칠 거예요. 그런데도 비거리가 멀리 나가는 거는 이미 투어 프로들은 효율적인 스윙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약간 두 가지 느낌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들지 마세요. 꼬임을 강하게, 아니면 이 왼팔을 강하게, 이런 느낌이 없어야 됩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의 착각은 여기서 엄청나게 힘을 주면은 비거리가 멀리 나갈 거라는 그런 착각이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 힘을 공 쪽으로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오히려 이 어깨나 등 쪽에 힘을 완전히 빼고, 특히 왼팔에 힘을 완전히 빼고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렇게 헐렁한 느낌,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헐렁한 느낌이 있어야 내가 다운스윙 구간에서 정확히 클럽을 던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디테일한 레슨 들어가기 전에 어썸골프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협력사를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기와 인터넷 간에 전송되는 모든 정보를 암호화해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Surfshark VPN. Surfshark VPN은 엄격한 로그 비저장 정책을 고수하고 있어 로그인 후 인터넷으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든 기록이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Surfshark VPN은 온라인 데이터를 암호화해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고 위험한 광고나 트래킹 또한 완전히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가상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건 Surfshark VPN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100개국에 3,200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해 국경을 넘나드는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고 VPN으로 기기의 실제 위치를 새 위치로 바꿔주기에 한국에서 접속하면 비싸지는 해외 물품들도 현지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안전하고 편리한 Surfshark VPN, 혹시 가격이 걱정되시나요? 2024년을 맞아 어썸골프와 Surfshark VPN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화면에 띄워드린 링크에 프로모션 코드 어썸골프를 입력하면 무료로 3개월 더 이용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는 똑똑한 VPN과 함께 더욱 안전한 온라인 생활을 즐기세요.
방금 광고로 만나신 Surfshark VPN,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힘 안 주고 여기서 헐렁한 느낌으로 올라가야 돼요. 요런 느낌이 돼야 내가 힘 안 주고 던질 수가 있고, 두 번째, 우리가 약간 여기서부터 손목 스냅을 써주는 느낌이 돼야 되는데, 이 느낌이 뭐와 같냐면 예전에도 한번 설명했을 거예요. 누구 머리가 있으면은 약간 기분 나쁘게 탁 하고 올려치는 느낌이 돼야 돼요. 찰싹 이렇게 때리는 느낌. 찰싹 하고 때려야 됩니다. 요런 느낌이 있어야 이 임팩트 때 클럽 헤드 로프트가 이렇게 맞으면서 자연스럽게 비거리가 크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스윙을 보여드리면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지금 물론 방향은 안 좋았지만 비거리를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크게 차이가 없죠. 제가 힘을 완전히 세게 줬을 때랑 지금이랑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고, 여기서 기분 나쁘게 머리를 때린 느낌, 찰싹 찰싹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느낌을 얻으려면은 테이크백 했다가 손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와보는 거예요. 이렇게 찰싹이는 느낌, 철썩, 찰랑인다는 느낌, 찰랑거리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서 느껴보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바로 클럽 헤드가 뒤에서부터 따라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돼야 우리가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풀려 안 맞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샤프트가 기울어진 면에서 맞게 됩니다. 드라이버도 이러한 느낌으로 맞아야 돼요. 드라이버가 이렇게 풀려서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풀려도 거리는 나갈 수는 있는데 문제점이 뭐냐면 너무 높게 뜨는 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드라이버를 칠 때 약간 이렇게 기울어진 면에서 맞아야 돼요. 실질적으로 로리 맥길로이 스윙을 보더라도 살짝 오른팔 꿈치가 완전히 펴지지 않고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살짝 기울어진 면에서 맞습니다. 이렇게 맞아야 공이 낮은 느낌으로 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탄도를 만들어주면서 비거리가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힘을 빼야 하는 이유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치게 되면은 가속만 하시려는 경우가 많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쪽 피니시 구간까지 그냥 단순히 이런 식으로 가속만 하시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속을 하면은 헤드가 실질적으로 던져지는 느낌이 안 나요. 헤드를 던지는 느낌은 뭐에 가깝냐면 사실상 진짜로 내가 손목 갖다가 이렇게 털면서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공 쪽으로 헤드의 무게를 내려놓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공 쪽으로 헤드의 무게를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비거리가 크게 늘어나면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던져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치시죠. 가속을 여기까지 엄청나게 줘버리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방향성에서도 지금 크게 문제가 생기죠. 가속만 줬을 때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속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아까 제가 설명한 두 느낌 있잖아요. 여기서 백스윙 올라갈 때 왼팔이 이렇게 헐렁한 느낌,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찰싹 이런 느낌으로 누구 머리를 기분 나쁘게 때리는 느낌, 이 느낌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클럽 스피드는 안 났지만 볼 스피드는 크게 늘어났죠. 3에서 4마일, 비거리도 많이 늘어났고요. 10m 정도 늘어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힘을 주는 구간은 프로님들마다 요거는 의견이 좀 달라서 제가 다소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어떤 프로님들은 여기서부터 힘을 줘야 된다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떤 프로님들은 여기서부터 힘을 주라는 프로님들도 있어요. 제 의견은 여기서부터 힘을 줘서 넘겨야 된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자, 이건 왜냐하면 약간 스윙의 원리는 그네를 타는 원리랑 같아요. 우리가 그네를 탈 때 위에서부터, 그네가 위에서부터 올라왔을 때 그네에 힘을 주게 되면은 그네는 절대로 앞으로 못 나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네를 타보시면 알아요. 보통 그네를 탈 때 우리가 어디서 발을 굴러주죠? 거의 지면과 맞닿았을 때 발을 살짝 굴러줍니다. 그러면은 그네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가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 힘을 준다는 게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팔로 또 채는 게 아닌가 이런 착각이 있는데 팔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힘을 주라는 건 내가 몸에 이 하체를 이용해서 빵 하고 더 빨리 나가줘야 되는 겁니다. 하체를 이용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비거리를 내려면은 팔은 아무런 역할을 하면 안 됩니다. 궤도만 살짝 수정을 해줘야 되고, 여기서 비거리를 내려면은 하체가 빠르게 들어가줘야 돼요. 제 채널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F는 MA 공식을 이야기하면서 힘이 스피드를 만든다 이야기를 하지만, 자, F는 MA 수식을 거꾸로 하면은 질량 곱하기 스피드가 힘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결국엔 스피드가 힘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힘만 가지고 스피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스피드를 내야 내가 이 볼에 전달하는 힘을 제대로 낼 수가 있어요. 질량을 가진 우리가 스피드를 확 하고 내버려야 돼요. 그래야 자연스럽게 볼에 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이런 말 했죠. 왜 프로님들마다 의견이 다를까요? 여기서 던지라는 의견도 있고 여기서 힘을 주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여기서 힘을 쓰라는 것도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힘을 쓰게 되면은 약간 이런 레슨은 누구한테 제일 좋냐면 공간을 유지하지 못한 채 오시는 분들한테 제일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공간을 유지하라고 여기서부터 던지는 연습을 하던가 아니면 힘을 주는 연습을 하기도 해요. 실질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했을 때도 잘 맞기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레슨을 들을 때 생각을 해야 될 건 나한테 맞는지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캐스팅이 되면서 내려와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또 똑같이 던져봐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뒷땅이에요. 이렇게. 나한테 맞는 레슨을 생각을 하고 적용을 하셔야 돼요. 어떤 프로님이 여기서 했던 게 맞았다, 아니면 어떤 프로님이 여기서 던지라는 게 맞았다, 이런 게 아니라 자기한테 맞는 느낌을 찾으셔야 됩니다. 팔하고 내 몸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요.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이 공간은 유지하면서 내려와야 돼요. 그 역할을 오른팔이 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보통 shallowing 때문에 왼팔로 이렇게 그리면서 내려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왼팔 스윙을 좀 극혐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왼팔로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 나오기가 쉬워요. 내 몸에 붙어서 오는 느낌. 그리고 아무리 내가 내 몸에 떨어뜨리려고 해도 다운스윙 때 이렇게 엎어치는 느낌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역할을 저는 오른팔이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로리 맥길로이 스윙을 봤을 때 임팩트 타이밍 때 완전히 뻗어지지가 않아요. 오른팔이 살짝 접어진 느낌을 있거든요. 장타가 컨셉이라면은 하이 탄도의 거리를 내야 돼요. 근데 장타가 저희는 컨셉이 아니잖아요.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면서 방향도 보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방향을 보장하는 게 요 각도예요. 요 각도. 샤프트가 이렇게 기울어져 맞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힘이 그대로 볼 쪽으로 전달되면서 이렇게 볼이 내가 원하는 타겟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힘 빼고 치는 스윙, 약간 찰싹 거리는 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아마추어 분들이 아까도 제가 이야기했듯이 힘을 주고 치시면 안 돼요. 힘을 너무 주고 치게 되면은 분명히 부상에 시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골프 장타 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힘을 빼고 효율적으로 스윙하셔야 내가 이 골프를 90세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효율적으로 힘 빼고 힘 빼고 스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어썸골프 구독 바라고요. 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